지금 공이
아, 릴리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마크 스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카트 도로에 있고요. 이보미 선수가 가서 확인을 해줬습니다.
음.
아, 저 페어웨이 저 지점 굉장히 좋네요.
자, 보시면 이게 이, 이런 맵인데요.
네.
여기 여기도 보이는 맵이죠.
한 열 발자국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맵입니다. 그래서 여기 갤러리에 가면 제 스킨이죠.
십칠 번 홀 김하늘 선수가 오늘 홀인원을 했던 홀입니다.
제 스킨 좀 더 꾸밀 수 있습니다. 잠시 보면 이거 좀 조금 끼고 뒷면을 보면 이게 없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저는 이 스킨을 어떻게 바꿀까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 우에다 모모코의 스윙인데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쪽 팔꿈치가 옆으로 인사이드로 잘 붙어 들어오면서 팔로우가 굉장히 큰 스윙을 하고 있는 우에다 모모코인데요.
이어서 아 이거요. 이 색으로 살짝 요색을 요색을 딱 딱 딱 딱
네.
하체가 좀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딱 딱 딱 딱
<laughs>
<laughs>
딱
하체 쓰임이 굉장히 좋죠.
네.
해주고 여기도 딱 딱 딱 딱 딱 해주고요. 살짝 진한 색으로 살짝 빨간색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죠.
자, 세 번째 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킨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였어요.
이 번.
그 필요는 없었고요. 스킨 만드는 법을 가르쳐드리는 것 뿐이에요.
핀까지는 백 야드 오십이 도 웨지 들고 있는데요.
겠죠. 너무 진해지는데?
음.
이 색까지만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네.
<laughs>
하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주고
아, 지금 헤드부터 조금 두껍게 들어간 느낌인데요.
음.
요 색인가? 이 색을 하나, 둘, 이렇게 주고요.
다시 십칠 번 홀 준비하는 오야마.
살짝 명암이 들어간 것 같죠? 이렇게 줘요. 이렇게도 벌써 살짝 멋지지 않으십니까? 여기부터 이제 이거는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
오늘 다섯 타를 줄였습니다.
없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를 노란색으로 계속 바꾸고 싶었습니다. 저는 노란색, 노란색 덕후거든요.
아, 우리나라의 김하늘 선수가 한타차 오늘 홀인원까지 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음, 저거 똑같은 거네. 이걸로 이렇게 다 똑같아.
아, 티포인트 레이디스, 어, 계속해서 잠시 쉬고 오겠습니다.
뭐 다 똑같아. 노란색 말고 초록색.
여자들에게 골프는 첫 홀을 시작하기도 전에 시작되죠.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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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자들은 스코어로만 승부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돌리기, 되돌리기 잘못했으면 되돌리기 하면 돼요.
벌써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엄청 간단해요. 살짝 진한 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 토끼는 두 번째 많아요. 진짜 망쳤어. 내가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리고 또 그게 필요해요. 컨트롤이 이상한 게 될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너무 크기가 좀 이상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난 네가 누군지 모른다.
이렇게 했죠.
슈퍼돼지 팔사.
이거보다
지난 라운드엔 나 안신애에게 패배를 안겨줬지. 이번엔 반드시 널 부셔버릴 거야.
저는 내가 저는 이 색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세상에 없던 배틀이 시작된다.
전국 백칠십만 골퍼를 분석하여 최적의 상대를 찾아주는 골프존 라이벌 매치.
그 똑같이 진한 색은 이걸로 감싸주고
배틀존 서비스 오픈. 골프존.
이것도 해줄까요? 여기도 또 어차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줘. 안 돼. 한꺼번에 했잖아. 그럼 이렇게 해줘요. 하나씩 하는 게 더 편합니다. <clears throat> 편하지가 않죠.
부드럽고 멀리 가는 볼 크롬 소프트가 두 개의 엔진으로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진한 색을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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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The new Chrome Soft Callaway Golf.
오늘 주요 장면을 다시 한번 모아봤습니다.
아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삼 번 홀의 이보미 선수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고요.
안 돼, 이게, 이렇게,
칠 번 홀입니다.
되고요.
아, <laughs> 아까웠네요.
이렇게 줍니다.
일단 보기가 없다는 게 정말 대단해요.
음.
<clears throat> 뭔가 제일 진한 색 이 색으로 여기를.
그러니까 뭐 연속 뭐 버디를 오늘 오해 가오리처럼 하면 뭐 누구나 우승이고요.
네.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가운데 이제 파플레이를 끈기 있게 끝까지 이어간 저는 이게 정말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스킨을 만들 거예요. 두 가지 만들 거예요.
저렇게 버디 찬스를 여러 번 놓치게 되면
이제부터 이런 컨텐츠가 많을 거예요.
네.
언젠간 보기가 바로
컨텐츠 어떤
음.
나오거든요. 아, 근데 위기 상황을 계속 잘 넘겼어요.
방식으로 만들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면 좋으실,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런 침착함 때문에 이보미 선수가 바로 전대에서도 그렇게 빠르게 우승을 했었잖아요.
이거는
네.
예.
룰루랄라 룰루 룰루랄라 이건 모자 형식 그런 식으로 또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음, 다시 봐도 그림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좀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사실은 지금 이보미 선수가 전대에 이제 사 홀 네 번째까지 가는 연장전도 있었고 연속해서 강행군을 펼쳤을 때 사실 지금 컨디션이 제 컨디션은 아니에요.
자, 보시면 음, 이거 이 색밖에 없잖아요. 이제 쉬셨나요?
네, 좀
여기
근데도
피곤하죠.
있습니다.
예. 근데도 뭐 큰 흔들림이 없습니다.
살짝 진하게 쓰면 이렇게 해서
또 지금 시간이 이보미 선수가 오늘 여덟 시부터 일 라운드 이어서 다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쓰던 색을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저 위로 올리면 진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주면 예쁘죠?
음.
아,
오전 여섯 시부터 나왔을 거란 말이죠.
아휴, 아휴, 아, 이거 세상에.
아. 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시야마 라스카도 예, 또 앞으로 많이 좀 보시게 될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이렇게 해주면 좀 더 진한 색도 많이 나오고 될 겁니다.
이 선수도 동계훈련을 착실히 했고 워낙 또 기본기도 있고 음, 멘탈이 특히 돋보이는 선수예요.
<clears throat> 아, 되돌리기 그랬구나.
어린 선수인데.
네.
어디,
그리고 아, 지난주에 그 연장전에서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왜 눌러 계속. 아, 헷갈려.
네, 무서웠죠.
네, 뭐 표정으로 언니들을 제압했었죠.
이 색에서 좀 더 조금만 더 진하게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슉슉슉. 어디죠? 이걸로 이거 이제 이렇게 빼주시면
스타트는 슬라이스가 많지만 컵 주변에서는 없는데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니다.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게 겁니다. 이건 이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에 더 칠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원 오버파면 이제 남은 홀은 물론이고 내일도 많이 좀 분발해야 할 선수입니다.
나타내는 건데요. 이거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주죠. 앞으로 보게 하면 이렇게 해줘야 돼요.
지금 예선 커트라인이 투 오버이기
그리고
음.
때문에 또 남은 홀이 두 홀이 있기
끝에서
음.
때문에 어, 사실 예선도 걱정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에서 여기서 살짝만 이렇게 옮겨주면 제가 생각했던 색이 아직 나오죠.
음.
그대로.
십육 번 홀 이보미 파파이브 버디 기회입니다.
제 스킨을 비슷하게 만든 거랑 같은 용인데요. 비슷하게 아니고 훨씬 좀 더 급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명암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잖아요. 음, 가리니까 이런 거 빼줄 수도 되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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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이렇게 이렇게 꾸미고 싶어 하잖아요.
오후가 될수록 그리고 또 컵 주변에 선수들의 스파이크 자국이 많을수록 어, 컵 주변에 경사를 많이 먹지 않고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고요. 음, 슉,
음.
있습니다.
슉. 근데 이거는 지워주고 이렇게 주면 되죠. 됐어요. <coughs> 뭐 이런 건데요.
십육 번 홀, 음, 바로 전홀에서 아주 까다로운 위치에서
아, 기침 나온다. 이거는 이거를 살짝 이색으로 바꾸죠.
버디를 성공시켰던 오야마 시온, 이번에도 그 정도 거리에 버디 기회를 일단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음, 이건 빨간 아이거든. 저기 밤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아, 그래, 저게 멋있다.
음.
이렇게 좀 이렇게 빨간색
놓치긴 했지만 오늘, 어, 전반에는 오해 가오리가 아주 환상적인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는데 후반 들어서 이 백전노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오야마 시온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아, 이상한데 이거. 아, 깐뜨.
오로 시작하는 선수네요, 오늘 날이.
아, 그냥 이거는
아, 그렇네요.
네.
이렇게 하도록 하죠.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연습 라운드 때 그린 컨디션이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연습 라운드 하나 마나였을 거예요.
네.
연습 라운드에는 뭐 이렇게 어, 통화를 해보니까 굉장히 그린도 튀고 또
됐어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음.
빠르다, 뭐 바람도 많이 불고 그린의 경사가 심해서 퍼팅 싸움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보세요. 얘는 왜 구멍이 뚫려있냐. 진짜.
네.
전혀 <laughs> 아니네요.
이 색으로 덮어주겠습니다.
그러더니 일 라운드 때는 또 이제 폭풍우가
그러니까요.
음,
몰아쳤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비도 아니라 완전 뭐
그래서 살짝 명암 넣어주실 분은 이렇게 됐어요.
네.
비바람이었다고 하죠. 예.
그린에 물이 다 찼었으니까요.
명암입니다. 아, 명암 이상해요.
아, 이제 확실히 와타나베 아야카가 전대회보다 조금 집중력이 흔들리고 있는데, 음,
음,
이거는 침착하게
좀 말이 없어진 것 같으면 집중한다는 뜻이니까.
파퍼 성공시켜야죠.
으! 아, 이상하게 됐어. 아, 더, 더 진한 색으로 만들어. 요, 슉슉. 그냥 스피릿 컨트롤 다시.
이미 경기를 마친 김하늘 선수가 네, 오늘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전반 오 번 홀에서 이글, 또 후반 들어 십칠 번 홀 백이십 야드 파쓰리 홀에서 홀인원을 기록하면서 오늘 김하늘 선수가 세븐 언더파 한 타차 아주 눈부신 활약을 하면서 단독 선두로 어, 티포인트 레이디스 둘째 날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프, 마크 무빙님 아시나요? 그 마크 무빙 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좋겠는데. 근데 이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아, 저도 이거 너무 귀찮아요.
지금 근데 그 추격자 그룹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맨날.
오야마 시오, 이보미,
맨날 이거 만들어 아, 귀찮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네요.
그리고 오늘 오해 가오리 경기를 역시 마쳤는데 어, 여섯 타를 줄였습니다.
어, 오늘은 이거 하나만 만들어보고요. 이런 컨텐츠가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을 기대하세요.
김하늘 선수가 오늘 타수를 네 타를 줄이기는 했지만 버디는 단 하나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저의 음, 서버 능력자 선생입니다.
네.
오늘 못 이룬 버디를 내일 좀 다 발휘를 했으면 좋겠네요.
야, 소리 질러셔도 됩니다.
네.
음, 구독, 구독, 구독 좀 눌러, 눌러, 눌러라.
근데 오늘 이제 저희 전반에 라이브로 김하늘 선수 플레이를 보셨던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확실히 작년과 좀 뭔가 다른 기운을 좀 갖고 있거든요.
구독 좀 눌러라. 구독 좀 눌러라.
굉장히 뭐, 어,
구독 좀 눌러줘요.
어.
일단 요번도 <laughs> 동계훈련 때 어, 아마추어 학생들하고 훈련을 하면서 초심이라는 걸 다시 배워왔다고 했거든요.
됐고, 이렇게 좀 됐고요. 노란색? 음, 노란색. 이 색 아니었는데.
네.
어, 정말 이제는 일본 투어에만 집중을 해서
이 색 아니었어. 이 색이었습니다.
음.
정말 초심을 가지고 경기에만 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몰라. 여기까지였나? 뭐 어쨌든
근데 모든 일이 마찬가지지만 역시 그 스타 플레이어들은 기본들을 다 갖춘 선수들이기 때문에 진짜 결국은 멘탈
에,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네.
싸움이에요. 예.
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주시고요.
자, 김하늘이 오늘 홀인원을 했던 홀에 이보미 선수 와 있습니다.
이거 아니구나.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만큼 넣어주시면 예쁘게 이거 자기 스킨을 꾸밀 수 있습니다.
음.
일단 이 홀은 핀 뒤쪽에서 오르막 퍼트이기 때문에 넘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보미 선수는 거리는 딱 맞았었는데 방향이 핀 좌측이었네요.
좋죠, 이거 만드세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여기만 지울 수 있습니다.
대가 살랑살랑 좀 흔들리고 있고요.
이거를 여기로 바꾸면 다 됐네.
오늘 샷이 좀 흔들리고 있는 어, 와타나베 피칭 웨지를 잡은 걸로 나와 있어요.
여기가 안 됐네. 아, 진짜 여기 하기 귀찮아가지고
현재까지 본 선수들 중에서 구 번 아이언이 가장 짧은 클럽이었는데 피칭 웨지로 공략을 했네요.
네.
오!
오!
<laughs>
<laughs>
잘못을 했네. 이제 이거 지워주시고 이렇게 이식으로 가지고 빼주고
아무래도 피칭이기 때문에 그렇게 몸의 회전을
음.
음, 이런 건
많이 하지 않아도 됐기 때문에 조금 간결한 스윙을 했네요.
아,
마지막 홀 기도 메구미 파펫입니다.
아, 하나하나하나까지 짜증나요.
아, 이런 거는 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음,
아쉬움이 좀 남죠. 이제 소속사가 주최하는 대회 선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